근데 이제 뭐 서론이 너무 길었으니까 빨리 가볼게요. 자, 주식 투자로 월 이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식으로 하기에 이게 가능할까요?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이게 복리를 보면 대단한 거거든요. 월 이십 퍼센트씩 하면. 그죠? 백만 원이 백이십만 원 되고 백이십만 원이 백사십사만 원이 되죠. 복리로 하면. 그럼 두 달이면 벌써 백사십사만 원이 되죠. 백만 원이. 이게 가능하다 그러면은요. 그죠? 사실 불가능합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불가능합니다. 워런 버핏이 일 년에 복리 수익이 이십, 이십사 퍼센트 냈다고 하거든요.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일 년마다 이십사 퍼센트 낸 거예요. 복리 수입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음, 이십, 이번 달에는 이십 퍼센트 받다 그러면 다음 달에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볼 수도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지금 뭐 여러분들 주식 투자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주식 투자하고 있다고 하면은 아실 거예요. 이게 연에 종합 계좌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내는 것도 힘들어요. 일반인들은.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제 목표가 일 년에 백 퍼센트예요. 일 년에 백 퍼센트 수익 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서론이 자꾸 길어지니까 빨리 진도를 나가볼게요. 주식 투자를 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제가 나눠드린 프린트물 있죠? 일 장에 보면 요거부터 나올 거예요. 자, 주식 투자는요, 기본, 기본적 분석이라는 방법으로 투자를 하는 게 있고요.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크게. 그래서 이제 기본적 분석 투자의 대가는요, 사실 이게 모든 주식 이게 발단이 어디 됐냐면은 뭐 우리가 뭐 국부론 시장은 아담 스미스 뭐 보이지 않는 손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 유럽에서부터 처음에 주식 시장이 되었고요. 십오 세기 때 이게 좀 활발하게 움직였던 데가 어디냐면 미국 시장이죠. 네, 십팔 세기 이후로부터 십구 세기까지 굉장히 정착적으로 됐는데 십구 세기 이제 이십 세기 초반에 들어오면서 이분이, 이분이 누구냐면 벤자민 그레이엄입니다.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벤자민 그레이엄. 네, 이분이 그 주식 투자의 선구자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 분석에서. 그러니까 이분이 딱 봐도 누군지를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 말 딱 들으면 아실 거예요. 워런 버핏 아시죠? 워런 버핏의 스승이에요. 네, 이분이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누구냐면 필립 피셔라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 역시 워런 버핏의 스승입니다. 그래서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하거든요. 나의 투자 방법은 벤자민 그레이엄의 칠십 퍼센트와 피터, 필립 피셔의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나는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은 워런 버핏이 아까 칠십 퍼센트의 벤자민 그레이엄의 방식과 삼십 퍼센트의 필립 피셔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게 과연 무슨 말이냐는지 알아야 되는 거죠. 이, 이분이 어떻게 투자를 하길래, 어떻게 투자하길래 그런 말을 쓰냐 이거죠. 우리는 지금 주식이라고는 한 번도 배워본 적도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뭘 이야기하냐면은 기억을 가리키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주식 투자를 기본적 분석으로 투자할 거냐, 기술적 분석으로 투자할 거냐라고. 그러려고 그러면 이게 뭔지를 알아야겠죠, 일단 우선은. 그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차, 차츰차츰 이분이 어떤 분석 방법으로 투자를 하는지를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소위 말하는 우리 처음 들으신지 모르겠지만 처음 접하는 용어가 많을 거예요. 퀀텀 투자라고 들어보셨어요? 혹시 들어봤어요? 네. 아, 뭐 비슷한 건데 그건 기법이고, 퀀텀 투자라는 분이 이걸 만든 거예요. 우리 속된 말로 요즘은 뭐냐면 에이아이죠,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뭘 하냐면은 모든 거를 숫자를 바탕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숫자를 많이 만들어내요. 조금 이따 배울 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존 템플턴이 있고요. 여기에는 뭐 처음 들어봤죠. 존 네프. 그 다음에 랄프 웬저. 여기 또 빠지는 피터 린치, 뭐 존 보글, 뭐 이런 분들이 다 빠졌어요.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이분 말씀드리면은요, 이 부분이 어마무시한 부자라더라는, 어마무시한 부자라는 겁니다. 상상할 수 없는, 뭐 조단, 조는 뭐 거뜬히 넘어가는 분들이거든요. 돈을 벌은 게. 그러니까는 한 획을 그은 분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기본적 분석의 아버지라고 불러요. 우리 이제 심리학의 아버지는 누구죠? 모르세요? 지그문드 프로이드, 프로이드잖아요. 프로이드는 들어봤죠? 심리학의 아버지라고 하잖아요. 어. 그러면 자연과학의 아버지는 누구죠? 모르세요? 아, 뉴턴이잖아요. 네. 아, 제가 죄송하게. <laughs> 그러면은, 예, 증권학의 창시자가 이분이에요. 아, 그, 그런 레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분이 도대체 뭘 가르쳤길래, 지금 우리, 그 우리나라에도 펀드 매니저들, 전문가들 많잖아요. 그죠? 그분들이 첫 시작하면 이분 걸 배워요. 무슨 책이냐면은, 현명한 투자자라는 책이에요. 한국말로 하면 현명한 투자자고, The Intelligent Investor이라는 거예요. 원어는 그렇습니다. 원어는. 그래서 이분 책, 책이 이만큼 두꺼워요. 증권 분석이라는 책은 이만큼 두꺼워요. 근데 제일 첫 번째 책이 뭐냐면 현명한 투자자거든요. 그래서 이 현명한 투자자하고 증권 분석 책은 전문가라 그러면 다 읽어요. 약간 기본기예요. 투자의 기본기. 아, 너무 길어지는데 빨리 갈게요. 한 분, 한 분, 한 분이 정말 한 획을 그었고 이분들 책이 다 있어요. 서점에 가면. 근데 우리만 몰랐던 거죠. 그죠? 그래서 한번 기회 되면 한번 책을 한번 조사해서 한번 읽어보세요. 저도 이걸 한 이십 년 전에 다 읽었거든요. 저도 투자할 때 거의 에프엠대로 밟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 기술적 분석에서 이분이 이제 좀 보세요. 이쪽으로 가니까 흑백 사진이죠. 그죠? 흑백 사진이라는 건 칼라 사진이 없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만큼 오래된 분이에요. 이분이 십구 년, 십구 세기 사람이거든요. 천팔백육십 년생이에요.
그러면은 이분이 활동할 때는 언제냐면 천구백 년대 초반이거든요. 자, 그리고 요 다음에 제자가 누구냐면 윌리엄 해밀턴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분, 이 담배 꽂아놓고 있는 분 있잖아요. 이분이 누구냐면 제시 리버모어거든요. 근데 이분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리지만 멋진, 멋진 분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오조를 벌었습니다. 혼자, 혼자서. 한 방에 그냥 오조를 벌어요. 상상이 안 가죠. 이분이 천구백오 년에 이제 활동을 했거든요. 천구백십 년이 십오 년 사이에 네, 오조를 벌어갖고 신화를 씁니다. 그 당시 오조하고 지금 오조는 부피가 다르죠. 그래서 아마 개인으로는 역대 최고 많이 벌은 분이 이분일 거예요. 아마. 주식사에서. 그래서 이분은 뭐냐면은 몰빵의 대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 번 파산을 합니다. 평생에. 파산하고 일어서고 파산하고 일어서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공매도의 대가, 지금 우리 공매도가 뭐 요번에 뭐 이슈가 됐죠. 뉴스에서 공매도가 어떻다니 많이 들어보셨죠? 이분이 공매도의 대가입니다. 이분이 공매도를 한번 치기 시작하면은요, 월가에서, 월가에서 이분 보고 제발 좀 한번 봐주세요 그래요. 그 정도로 대단한 분이에요, 이분이. 근데 지금 이분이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정도 자살을 합니다. 한 육십 정도 되면서 권총자살로 마감을 하거든요. 근데 이분이 남긴, 이분이 이제 초등학교 초, 초졸이에요, 초졸. 지금으로 치면. 근데 아주 대단한 어록을 많이 남겼거든요. 근데 지금도 제가 자주 혼, 이용을 해서 말을 하고 있고, 강의를 할 때. 그래서 그만큼 대단한 분이 이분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주식 투자의 전문가다 그러면은 다 이분 영향을 받았어요. 엘리엇, 엘리엇이라고 하거든요. 그 이분이 우리나라에 진짜 뭐 보통 좀 내놓으라 하는 주식 전문가라 그러면은 아마 거의 다 이분 영향을 받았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윌리엄 오닐 이렇게 되거든요. 그 외에도 뭐 더 많지만 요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대충 그 정도는 좀 알고 그냥 우리 상식적으로 주식 투자하면은 알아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자, 우리가 주식 투자하려고 그러면은 뉴스 딱 보면은 뭐부터 하죠? 자, 미국이 어떻다라는 이야기 많이 하죠. 조 바이든이 뭐 어떻게 했다. 뭐 정치 경제를 보면은요, 꼭 미국 경제를 먼저 이야기하죠. 왜 그렇죠? 전 세계 일 위 국가잖아요. 경제 일 위. 그죠? 그 다음에 이 위 중국이잖아요. 지금 따라잡고 지금 난리가 났죠. 그죠? 남중국해에서 지금 뭐 서로 피 터지는, 그죠? 헤게모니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요 두 국가의 세계, 두 국가의 세계 경제가 흔들흔들거리고 있죠. 지금 둘이 싸우고 난리가 났잖아요. 근데 지금 뭐 여러분들도 파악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뉴스에서 하도 많이 나오니까는 관심 없는 사람들은 그렇지만 주식이라든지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게 정세 파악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참 중요한 위치에 있으면서도 얻어먹을 게 참 많은 국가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정세 파악을 우리가 좀 많이 해야 돼요. 특히 내가 주식을 지금 투자해야 할 때인지 아니면 스톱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주식을 빼갖고 다른 데로 가야 될 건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파악을 해야 돼요. 자, 제가 미리 서두를 말씀드릴게요. 진짜 고수는요, 주식 고수가 아니에요. 제가 서두만 말씀드리면 진짜 고수들은요, 채권을 합니다. 진짜 고수들은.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채권하고 주식은 정반대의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 안 하면 채권 투자를 해야 돼요. 채권 투자를 안 하면 주식 투자를 해야 돼요. 양대 산맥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이따가 그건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자, 요렇게 요 두 국가가 굉장히 큰 경제 부피를 차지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체크하고 넘어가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자, 기준금리 나오죠. 그 세계금리가 제일 중요한데, 기준금리가 나오는데, 제가 주식 투자 혹시 하고 계세요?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기준금리는 얼마일까요? 아시는 분? 기준금리 혹시 알고 있어요? 얼마인지? 알고 있네요. 네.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 미국은요? 어, 영 점 이오요. 정확하게 알고 있네요. 근데 미국은 영 점 이오라고 안 하고요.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항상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준금리가, 그럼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어, 아마 다음 강의에 나올지 지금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쭉 가면서 제가 이 대본이거든요. 대본대로 가면 아마 나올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포지션을 잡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장단기 금리 있죠. 이 장단금, 장단기 금리는 채권금리를 이야기합니다. 채권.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슈화된 적이 있습니다. 장기 금리하고 단기 금리가 역전돼 갖고 앞으로 금리가, 저기 주가가 폭락할 거라 이런 날이 나오는데, 그럼 왜 그런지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죠. 근데 사실 우리는 관심이 없어요. 이런 거. 그죠? 주식 투자해갖고 종목 어떤 종목 투자해갖고 어떻게 수익 날 건지 요것만 관심이 있거든요. 그죠? 근데 기본기가 안 돼 있으면 결국은 그 돈이 내 돈이 안 됩니다. 왜? 한 번은 수익 날 수 있어요. 근데 두 번 수익 날까요? 세 번 수익 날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백 번 제가 소개를 하면 구십칠 개, 여덟 개가 올라가요. 이게 승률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렇게 많이 맞출 때에는 뭔가가 있으니까 맞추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그런 비밀들은 결국 이런 데 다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중금리예요. 이 시중금리라고 할 때는 뭐냐면 쉽게 이야기할게요. 뭐 굉장히 복잡한 용어를 많이 쓰는데 그냥 쉽게 이야기할게요. 내가 가서 은행 가면 지금 얼마 빌릴 수 있냐? 요거죠. 지금 우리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은행 가면은 신용금리는 얼마고, 그죠? 내 신용으로 빌릴 수 있는 금액. 금리, 그죠? 그리고 담보로 잡히면은 또 그게 금리가 나오죠, 그죠? 그럼 뭐가 더 세요?
금리가, 금리가 센 거는 결국 신용금리가 되게 세잖아요. 그죠? 만약에 나한테 빌려주려면 오 퍼센트 정도 달라고 할 거잖아요. 그죠? 집을 담보로 가면 한 삼 퍼센트면 빌리잖아요. 그죠? 맞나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금리거든요. 시중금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거요. 자, 기본적 분석에서 이제는 아까 제가 기본적 분석하고 기술적 분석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자, 기본적 분석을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일 먼저 찾아야 되는 건 리더 섹터예요. 자, 요 리더 섹터를 이제 여기서부터는 전체적인 지금 내가 투자를 해야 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해야 되는 거고, 앞 두 개는요. 요쪽은요, 이제 내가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어디에다가 투자를 할 거냐, 그 다음에는 어떤 종목에다가 투자할 거냐, 이렇게 나뉘는데 이게 뭐냐면 리더 섹터는 이제 쉽게 이야기할게요. 자, 지금, 지금 단계에서 가장 핫한 종, 핫한 섹터가 어디죠? 어디예요? 응, 응, 요즘 지금 단계에서.
요즘이요? 요즘은 주가 어, 그렇게 딱 있다는 느낌은 못 받아요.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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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차전지도 많이 빠졌고 친환경도 많이 빠졌고 막 다 자꾸 올라가는 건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막 잘하거든요. 잘하는데 딱 그 정도 수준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못 찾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못 찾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는 리더 섹터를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 건데 다음 강의 꼭 들으세요. 다음, 다음 강의를 꼭 들어야지 이게 연결되기 한 시간 안에 다 못해요. 그래서 리더 섹터는 뭐냐면은 앞으로 오를 수 있는 성장성이 보이는 그런 종목들이 리더 섹터예요. 그러면은 제가 리더 섹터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시간에 뭐니 뭐니 해도 반도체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반도체고, 그 다음에는 에이아이 쪽입니다. 근데 A, 다음 시간에 제가 꼭 오라고 하는 이유는 확실히 아는 거는 왜 에이아이냐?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반도체가 왜 반도체냐? 그 이유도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건 좀, 그건 좀 깊이 있게 다뤄야 되는 거고, 저는 이제 철학이 뭐냐면은 정말 쉽게 가르치고 싶은 게 제 생각이에요. 왜 그러냐면 워낙 어렵기 때문에 이 주식 쪽이 워낙 어렵기 때문에 어려운 말은 최대한 피하고 쉽게 이해될 수 있도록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각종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많이 이제 드릴 거고요. 그 다음 맨 마지막 거 볼게요. 기업의 내재가치. 제가 제일 중요한 거 항상 제가 소개할 때 내재가치를 이야기할 거예요. 이 기업의 실질 가치는 이만큼인데 가치에 비해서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저는 가치론자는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치론자가 다 망했거든요. 오래 투자한 사람들 다 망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기업의 내재가치 찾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이런 강의를 통해서. 그 다음에는 이쪽이 넘어가면은요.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내기 위해서 기술적 분석을 씁니다. 이때 지금 투자해야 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 방법 중에 가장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은 추세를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뭐냐면은 이평선, 소위 말하는 이평선인데 이거를 길게 약, 약자거든요. 길게 하면 이동평균선이라고 부릅니다. 가장 기본입니다. 이거 두 개는. 그 다음에는 약간 기술이 들어가면은요, 이제 기타 보조 지표가 나오는데 그 엠에이씨디라는 것도 있고요. 알에스아이도 있고요. 뭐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음, 뭐, 그 볼린저 밴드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어, 뭐, stochastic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요런 기법들은 지금 제가 이야기하면 굉장히 생소하잖아요. 사실 이거를 나중에 중급 과정으로서 배울 건데, 한 개 한 개가 내가 어떻게 잘 활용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진짜 맞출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거든요. 지금은 어떤 이야기해도 이해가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다음에 순서 있게 가르쳐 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대니엘윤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벤트를 소개하려고 나왔는데요. 자, 스윙 종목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평상시에 제 채널 어, 주식 꿀버스 많이 보고 계신 분들 대상으로 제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채널을 통해서 제가 종목도 많이 소개했지만 과거에 제가 이데일리나 매일경제에 출연을 해서 어, 한 삼백여 종목을 제가 소개를 했더라고요. 이렇게 강의 끝난 이후로 말미에 제가 소개를 했고 이백, 삼백여 종목 중에서 한 이백팔십여 종목이 실제로 많이 올랐더라고요. 물론 뭐 기간이 육 개월 이상 지난 것도 있었지만 한 십 퍼센트 정도 내기까지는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짧게 나왔고요. 길게는 한 한 달 정도면은 스윙 투자 종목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입은 냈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요. 여기에 제, 제 전화번호가 나오죠. 네, 공일공 구칠구칠 사이이이입니다. 이쪽으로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장문으로 여러분들의 사정을 좀 적어 보내주시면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직접 전화를 드려서 상담 이후에 제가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는요. 지금 요거 보시면 문자 일 번, 어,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